할렐루야. 아멘 소리가 도로 줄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아멘 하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조금씩 바꾸어 가야 돼요. 이전의 모습 그대로 있으면 절대로 나의 삶의 변화는 없습니다. 여러분, 변화되기를 원하고 새로워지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변화시켜 가야 하는 것이에요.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새롭게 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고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하나님을 떠나고 주님에게로부터 멀어진 삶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지치고 시험 들고 넘어졌다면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더욱 주님께 가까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말이에요, 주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송 중에 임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맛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요, 사람의 근본된 창조의 목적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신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본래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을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친백성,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신 근본적인 본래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에 찬양 드리셨습니까? 늘 찬송하며 사셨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의 목적이고 구원의 이유임을 정말 잊어서는 안 될 것이에요. 매일의 삶 속에서 내가 우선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선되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요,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찬양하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리는 비결이며 우리의 인생이 가치 있고 존귀하게 되어지는 삶이 되어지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질 것이에요.
무엇이든지요, 존재의 목적에 부합할 때에 가장 가치 있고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이것이 왜 있는지, 그것이 왜 존재하는지 그 목적에 합당한 존재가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인정받고 존귀한 그런 존재가 된다는 말이에요. 이 앞에 보면 기타가 하나 있어요. 기타 소리 좋아요? 요즘은 기타 치시는 분이 별로 없어서. 아무리 기타가 예쁘게 생기고 휘황찬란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요, 여러분, 기타의 주 목적은 뭡니까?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모양이 예쁘다고 특별히 보여지는 모습이 괜찮다고 해서 기타가 좋은 게 아닙니다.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기타가 되어질 때에 그 기타는 누구에게도 환영받고 쓰임받는 그런 기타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물건은 그것을 만든 목적에 맞게 그 기능을 잘 발휘할 때에 그 물건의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인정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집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골드스타 이 로고가 붙어 있는 물건이 하나 있었어요. 골드스타, 여러분 아시죠? 전자레인지 하나가 집사람이 아내가 시집 오면서 장만한 혼수품이었는데 며칠 전까지 썼어요. 더 이상 그 아내가 이제 부식이 너무 심해져서 더 이상 쓸 수 없어서 버렸는데 기능은 됩니다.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결혼한 지 벌써 25년 가까이 됐는데 25년이 넘었죠. 지금까지 잘 썼어요. 그러니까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잘 활용이 되어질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요즘 세탁기를 보면 별 기능이 다 있더라고요. 뭐 시간만 맞춰놓으면 알아서 뭐 세제도 집어넣어주고 무슨 그 뭐예요? 예? 유연제도 넣고 또 심지어는 요즘 세탁기는 건조 기능까지 있다면서요. 세탁기 넣으면 지가 알아서 세제 넣고 유연제 넣고 다 빨아서 건조까지 해서 나와요. 근데요, 세탁기가 건조에 대해서 나왔는데 보니까 때들이 하나도 안 지워졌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세탁기는요, 다른 기능 없어도 잘 빨려지면 그게 최고 아닙니까? 세탁기는 세탁을 잘하면 그게 최고의 세탁기인 거예요. 다른 것 모양이 예쁘고 특별한 기능들이 있어서 그게 좋은 세탁기가 아닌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에 부합한 삶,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더 나아가서는 가장 복되고 존귀 여김을 받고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무엇을 제일 잘해야 돼요? 찬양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노래를 잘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하는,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더 나아가서는 노래 중요하죠. 여러분, 입술에 고백을 드리는 게 참 중요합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만큼, 찬양을 드리는 것만큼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더 온전하고 빛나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삶의 모습으로 인도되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빛나게 하는 삶의 비결이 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서 잘 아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 유다라고 하는 아주 작은 나라, 이 민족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주변의 나라들이 연합하여서 이 나라를 침공하게 되어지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던 여호사밧은 이 큰 문제 앞에, 이게 그냥 단순히 어느 한 성을, 어느 한 성읍을 빼앗기게 되어졌다 정도가 아니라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이 조그만한 유다 나라를 침략하러 왔으니 망하게 되어진 것이에요. 다 죽게 되어진 것입니다. 상황은 이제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진 것이에요. 이제 온 나라 온 백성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빼앗김을 당하고 도무지 살아날 가망이 없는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이 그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그때 여호사밧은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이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늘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럼 뭐 하라 그랬어요? 저는 기도할 것이요. 기뻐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 것이로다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돼요. 기뻐하는 일이 생기면 찬양해야 됩니다. 기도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특별히 여호사밧 왕이 그러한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내몰려 있을 때에 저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낯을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자고 같이 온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죠. 하나님, 이 상황을 보시옵소서. 이 상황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이 상황을 해결할 길도 방법도 능력도 없사오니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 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제 우리의 도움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에요. 세상의 방법으로 순간 모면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은 또 다른 문제를 가져오는 것이 사람의 삶의 모습들을 우리는 살아오면서 끊임없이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근본적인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구원자는, 진정한 해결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른 방법으로 해결되어진 것 같이 여겨질 때에도 여러분, 오히려 더 큰 문제가 그 다음에 도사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정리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시작하면 그 문제는 오히려 평강의 길로 더 복된 역사로 이루어져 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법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상 우리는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인생 가운데에 예비되어져 있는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고난이 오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하며 특별히 주님 앞에서 말씀의 은혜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이에요. 안타까운 것은요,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오히려 주님 앞에 나가서 더욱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기를 주저해요. 이상하죠? 시험에 들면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것에서 건져냄을 받아야 되는데 더 오히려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사람들로서 어떠한 어려움의 문제가, 시험거리가, 환난과 고난이 다가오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 기도하는 그에게 응답을 주십니다. 가장 큰 응답이 뭐예요? 말씀으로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는 이 순간에 하나님 우리 인생을 향한 주님의 분명한 응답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이 그 삶을 다시 새롭게 받아들이고 믿음의 시각으로 그 상황들을 재해석해낼 수 있는 것이고, 믿음의 시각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역사로 그 삶을 바꾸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그에게 보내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이제 더 이상 이 싸움은 너의 싸움이 아니다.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니 너희가 할 것 없다. 가만히 있어서 오늘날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것이에요. 주님 앞에 고난 때문에 기도하고 엎드려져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였더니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을 주시는 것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서 영화롭게 변화되어지는 역사를 맛보기를 원한다면 내 문제를 내가 가지고 끙끙거리고 전전긍긍하지 말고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그 문제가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관여하시는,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때의 그 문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도구가 되어줄 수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내가 나아가겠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그들을 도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앞장서시겠다는 거예요. 그때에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듣고는 이 응답으로 생각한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행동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오늘 본문에 우리들이 읽은 것처럼 20절 보십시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여러분, 여호사밧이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특별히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 그 말씀을 신뢰합시다. 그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음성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난의 때마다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응답되어지는 삶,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결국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승리하는 삶을 맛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주실 때 어떻게 들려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을 읽는 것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입니다마는, 가장 분명한 주님께서 방법으로 채널로 열어놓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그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여러분들의 사정을 아시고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에 해답이고 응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주님 앞에 나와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복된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백성과 더불어 21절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여러분, 전쟁이 나서 군사를 모았어요. 근데 군대를 조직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창 쓰는 법, 칼을 휘두르는 법, 활을 쏘는 방법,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을 배우는 그런 것이 우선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과 의논하고 군대 앞에 먼저 세운 무리가 있으니 그 누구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찬양자들, 오늘날로 말하면 성가대를, 찬양대를 조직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뭐라고 찬양하라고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여러분, 감사할 상황입니까? 오히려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죽음의 직전에 내몰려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인자하심의 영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그 문제 앞에 이런 고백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감사의 고백을 드리십시다. 그의 인자하심, 그의 사랑의 지극히 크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올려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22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러분, 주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에 약속을 주셨어요. 이 여호사밧 왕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나가 싸울 것이다. 나의 구원의 능력을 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주님은 이미 계획해 놓으셨어요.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승리하도록 주님은 이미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요, 잘 보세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느 때 시작되어졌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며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때 여호와의 복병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러분, 그래 앞으로 찬양을 드려야지가 아니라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입술에 하나님의 찬송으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정말 입술로 고백하며 찬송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찬송을 들으시고 개입하시는 것이에요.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간섭하시는 것이에요. 주님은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는 주님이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방법은 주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찌 기쁜 일만 있겠어요? 심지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별 소용없는 것처럼 여겨질 만한 그러한 복잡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고침을 받았는 줄 알았는데 또다시 아파요. 여러분, 고침을 받으면 주님 앞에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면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그게 영원하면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은 죽지 않잖아요. 여러분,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지만 그는 영원히 살지 않았어요. 또다시 죽은 것이 사실입니다. 고침을 받아서도 또 아픈 것은 어쩔 수 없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인 것이에요. 이곳은 천국이 아닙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 이 우주, 이 세상을 주관하는 자가 누구예요? 이 세상을 주관하는 하늘의 공중 권세를 잡은 자가 누굽니까? 사단 마귀예요. 그러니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 여전히 태풍이 일어나고 폭풍우가 몰아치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삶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찬송하기 시작할 때 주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 가운데 개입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또다시 아프고 또다시 어려움이 다가올 때마다 우리는 주님이 임마누엘 하심을 경험하는, 그래서 승리하는 삶, 또다시 이기는 삶, 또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찬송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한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말씀을 주셨으니 그 말씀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야. 그냥 그러고 생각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찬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찬송이 시작될 때에 복병을 주님께서 보내셔서 암몬, 모압, 세일산 저들이 서로 자중지란하여 서로 쳐 죽이고 치고받고 결국은 다 죽어버려요. 그 전리품이 3일 동안 거둘 수 있을 만큼, 그러니 그 유다를 치러 왔던 그 병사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었겠어요. 3일 동안 거뒀다. 풍성한 그러한 전리품을 얻게 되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만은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저들이 얼마나 많이 이스라엘 유다를 치러 왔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 모든 상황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정리해 주셨어요. 주님은 구원을 보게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날마다 찬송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찬양에는 능력이 있어요. 할렐루야. 찬양에는 능력이 있어요. 찬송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찬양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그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찬송이 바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삶의 비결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찬양하면 사단 마귀가 떠나는 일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어두움의 악한 세력들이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에 떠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수금을 잘 탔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했었을 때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다윗은 누구보다도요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시편의 3분의 1이 다 다윗의 찬송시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악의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되어짐을 맛보게 되어질 것이에요.
사울왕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 그는 정말 볼품없는, 아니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어져요. 귀신이 틈을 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벗은 채로 야료했다. 야료했다는 말은 뭐예요? 이상한 소리로 중얼중얼거렸다는 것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들의 특징, 그 모습이 이 사울 왕에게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번민하고 머리가 깨질 것 같고 정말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수금을 타면 귀신이 떠나가는, 악귀가 물러가는 것이에요. 다윗이 연주를 기가 막히게 해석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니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에요. 사단 마귀가, 귀신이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쫓겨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찬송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찬송하기 시작할 때에 사단 마귀가 떠나가게 되어질 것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저들이 기도하고 찬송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저들 가운데 임하셔서 저들을 묶어있는 착고를 풀어주시고 저들을 가두고 있는 그 옥문을 열어 젖히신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찬송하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 그분의 개입하심의 역사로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맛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물론 찬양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무슨 도구화하고 내게 주신 어떤 만병통치의 어떤 그런 하나님이 허락하신 도깨비 방망이처럼 사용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찬양하면 뭐가 다 될 것처럼, 아니요. 찬양 자체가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찬양은 어느 때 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을 인정할 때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기대할 때에, 특별히 주님을 나의 삶의 왕으로, 주관자로, 창조주로, 구원자로 인정할 때 바로 그 찬양 속에 주님은 임하셔서 역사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찬송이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찬송이 시작될 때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이 임할 것이에요. 사단 마귀가 떠나갈 것입니다. 진정한 승리를 보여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기쁨으로 찬송하는 복된 인생, 빛나는 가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또 세상 가운데서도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찬송 가운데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각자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잃어버린 인생이라면 그것은 헛된 삶을, 낭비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사단의 마귀의 이 귀신의 놀림을 당하고 장난질을 당하는 그런 삶에 넘어지기 일쑤인 것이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목적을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확인하고 깨닫게 해주셨으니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 찬송이 시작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이 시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하십시다. 아, 말씀이 그랬어가 아니라 이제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찬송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시고 임마누엘의 축복의 역사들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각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